근데 2년 거주는 언제까지 해야 된다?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6월 10일 업데이트됐던 재건축 재개발 앞으로 투자 절대 못한다에 YD쿠님이 댓글로 남겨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2년 실거주 요건은 언제까지 채워야 재건축 조합원 자격이 생기나요? 이것도 안전진단 통과 시점인가요? 해주셨는데요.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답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재건축 아파트 단지마다 좀 답변이 다 다를 수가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우리 구독자님이 어떤 아파트인지 명확하게 기재를 안 해주셨기 때문에 완전히 확답을 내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뒤에 가서 설명드리는 거 잘 들어보시고 어떤 점이 나한테 해당이 되는 건지에 따라서 2년을 실거주해야 될지 실거주 안 해도 돼야 될지를 잘 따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일단은 투기과열 지역 내에서 아직 도정법이 개정이 되진 않았지만 도정법이 개정된 이후에 이 조합 설립인가 신청을 낸 단지부터는 2년 실거주 의무 기간이 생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조합 설립 인가가 나져 있는 재건축 아파트 단지들은 지금 2년 실거주랑 아무런 연관성이 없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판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이 재개발과 재건축에 대한 법규는 이 도시및 주거환경 정비법이라는 법을 통해서 관리가 되고 있는데 이 법이 아직 개정이 된 상황이 아닙니다. 근데 개정이 된 이후에 투기과열 지역 내에서는 조합 설립인가 신청을 낸 단지부터 2년 이상 거주해야지 입주권 분양 신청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언제까지 해야 되냐면 분양 신청 전까지 2년 이상 거주를 해야지만 입주권을 부여한다라고 했습니다. 혹여나 분양 신청 전까지 2년 거주를 하지 못할 경우에는 현금으로 청산받고 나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혹여나 만약에 조합 설립이 나져 있는 상황이라면 2년 거주를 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겠죠. 이 법안이 언제 나왔냐면 2020년 6.17 대책에서 이 법안이 나온 겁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2020년 12월 달에 이 도시및 주거환경 정비법이 개정될 것으로 생각하고 법안을 냈는데 아직 이 법안이 국회 계류 중에 있기 때문에 이 시행이 된 상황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오세훈 시장, 이 서울시장과 얼마 전에 이 국토부 장관이 만나서 이 협력 강화 방안 대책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재건축이나 재개발, 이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를 뒤에 있는 걸 앞당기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 이 법안이 나오려면 그 또한 이 도정법이 개정이 돼야지 그 법안이 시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그 법안이 빨리 시행이 되기 위해서는 이 지금 재건축 2년 거주 의무 이 법안과 함께 시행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아마도 올해 9월에서 10월 정도면 법이 통과돼서 개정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그래서 그 시기 때까지는 아직 조합 설립인가 신청을 내지 않는 단지에서는 반드시 조합 설립인가 신청을 내야 되겠죠. 근데 지금 현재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2년 이상 거주 의무 기간이 신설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지금 추진위가 구성이 되려면 50%의 이 조합원 동의를 얻어야 되는데, 조합 설립인가 신청을 내려면 75%의 동의율을 얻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조합 설립인가 신청 내려면 75%, 그럼 약 25%의 동의율을 추가적으로 얻어야 되는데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특히나 대단지 같은 경우에는 동의율 얻기가 더 힘들겠죠. 따라서 지금 현재 추진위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 재건축 단지는 가능성은 있어 보인다. 다만 추진위원회가 아직 구성이 되지 않는 단지들이 많이 있죠. 목동 신시가지나 상계주공 같은 경우에는 특히 지금 안전진단 통과가 우선적이기 때문에 지금 안전진단 2차도 통과가 안 된 단지들이 많아요. 특히 목동 같은 경우에는 6단지를 제외하고선 전부 다 아직 2차 통과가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올해 도정법이 개정이 된다면 그런 목동 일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2년 이상 거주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래서 이거는 아파트 단지마다 다 다를 수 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도정법이 언제 개정될 거냐가 가장 중요한데 아마도 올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올해가 되기 이전에, 이 도정법이 개정되기 이전에 반드시 조합 설립인가 신청을 내야 된다. 신청을. 그죠? 자, 그러면 2년을 만약에 거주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된다면 연속적으로 거주를 해야 되냐, 아니면 기존에 거주했던 기간을 다 합산시키는 거냐라고 봤을 때 합산하는 겁니다. 연속적으로 2년 이상 계속 쭉 거주해야 되는 게 아니라 띄엄띄엄 띄엄 살아도 2년만 충족이 된다면 분양신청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언제까지? 분양신청 전까지. 그럼 분양신청은 언제 하는 겁니까? 사업시행 인가가 난 이후에 분양신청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상당 부분 기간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그렇다면 예외 조항사항도 있을 수 있겠죠. 예외. 이 예외 조건은 뭐냐면 상속이나 이혼인 상태에서는 예외 조건으로 인정해 준다라고 했습니다. 이 재산분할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취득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죠, 부동산이. 자, 이런 경우 쉽게 예를 들면 부모님이 갑작스럽게 돌아가셔서 자녀한테 부동산이 상속이 된 겁니다. 근데 이 재건축 2년 거주 때문에 자금 여력이 안 되는 자녀가 거주를 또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되는 상황도 나올 수 있죠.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살았던 기간을 그냥 합산해 준다. 그래서 만약에 부모님이 2년 이상 거주를 한 아파트가 상속이 된 거라면 자녀 입장에서는 거주를 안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생업이나 취학, 그리고 질병 같은 경우가 또 생길 수도 있겠죠. 자, 이런 경우에도 예외 조건으로 인정시켜 준다라고 했습니다. 다만 이 과밀억제 권역지구 이외의 지역으로 생업, 취학, 질병으로 인해서 이사를 가야 되고 그 지역에 2년 이상 거주를 한다면 인정해 주겠다라고 얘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으로 등록되어 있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갑작스럽게 2년 거주 의무 기간이 신설이 됐기 때문에 인정해 준다. 언제까지? 분양 신청 전까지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 임대기간이 끝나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인정해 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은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우리 구역 일대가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낸 단지인지 안 낸 단지인지를 먼저 구분하셔야 되고, 만약에 신청을 아직 안 냈다면 지금 현재 추진위 단계인지 추진위 단계가 아닌지를 먼저 파악하셔야 된다. 추진위 단계면 가능성은 좀 있고요. 제외될 가능성. 만약에 추진위 구성이 아직도 안 되어 있다? 그러면 2년 이상 거주해야 될 의무사항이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근데 2년 거주는 언제까지 해야 된다? 분양신청 전까지. 분양신청은 언제 발생이 되냐? 사업시행 인가가 난 이후에 분양신청을 하기 때문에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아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